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형제들 시세는 조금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는 있지만 어쨌든 모멘텀적인 부분은 또 살아 있습니다. 참 이런 내용들을 소개해드리기도 너무 죄송할 만큼의 시세를 보이고는 있는데, 자, 어쨌든 뭐 그래도 기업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거는 뭐 절대적으로 부정할 수 없는 내용이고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봤을 때 두 가지의 모멘텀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렉키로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코로나 항체 치료제죠. 동물 실험에서 이 남아공 변이 효과가 있었다라는 이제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치료 가능성을 좀 확인을 했다라는 내용이 좀 나오고 있고, 자, 두 번째로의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은 기존에 지금 연구하고 있는 임상을 진행 중인 우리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이 또 많이 있죠. 자, 이 제품들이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면은 하반기부터는 우리가 매출이나 이런 쪽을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자, 어느 정도의 기한이 정해져 있는 부분과 기약이 있는 어떤 모멘텀과 기약은 없고 정말 어떤 결과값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뭔가 잘 해나가고 있지만 계속해서 진짜 확실성은 좀 떨어지고 있는 우리 렉키로나, 참 이런 부분을 놓고 본다면 굉장히 뭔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셀트리온 형제들을 정말 확실하게 지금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이유는 솔직히 아직은 부진하다라는 거였죠. 올 상반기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아무래도 많이 밀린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두 가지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항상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주가 동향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왜냐면 이걸 또 이때 기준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는 또 의미도 있기도 해서, 그리고 또 시세 흐름이 어떻길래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는 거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요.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드리는데 어쨌든 최근의 시세는 좀 계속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 동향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물론 최근에는 몇 거래일 동안 시장이 좀 좋지 않은 부분들도 있었지만 정말 오랜 시간 계속 이렇게 조정을 받다 보면 우리 보유자들은 또 짜증이 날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무료방에서도 다양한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자, 첫 번째로는요, 손절은 물론 여러분들이 정말 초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돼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단기나 단기 스윙 패턴 이런 패턴으로 봤을 때 일단은 내가 이거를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런 기준을 이탈한다면 일단은 손절도 단행하는 게 때로는 정말로 도움이 돼요. 예를 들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30만 원이라는 단가가 굉장히 맥점인 단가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제가 과거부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가격을 결국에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장기적인 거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구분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무료방이나 이런 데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13만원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3만원을 갭으로 깨버리고 나서 어때요? 주가는 또 계속 밀립니다.
과거에 우리가 시즌을 보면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죠. 이때 당시에 화이자 백신 이슈로 급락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얘는 당분간에 힘든 종목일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 거의 50% 가까이 하락을 보였는데, 그러고 나서 이때 차라리 한 뭐 10% 정도 손절 치더라도 한참 기다렸다가 다시 반등 주는 이런 강한 모멘텀이 나올 때 접근하더라도 최근에 우리 22% 수익도 챙기고 나왔단 말이죠. 이렇게 좀 병행을 해도 되는데, 물론 완전 장기적인 건 제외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셀트리온 같은 기업은 초장기적으로 봐도 너무 좋아요. 올 상반기는 조금 시장의 어떤 기대치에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걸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격적인 전략은 좀 그러하고요. 자, 일단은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죠. 자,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면, 자, 셀트리온 코로나 항체 치료제 동물 실험에서 남아공 변이의 효과를 확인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 뭐 이제 전임상 단계겠죠. 일단 동물의 테스트를 먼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렉키로나가 남아공 변이에 감염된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 데에 충분한 치료 효과 효능을 발휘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판단했다. 자, 이번 중간 결과를 기반으로 추가 시험을 진행을 해서 렉키로나의 남아공 변이 대응의 효과를 계속 검증하는 한편 신규 변이 맞춤형 칵테일 치료제 개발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지금 우리 이란 쪽에서 막 3중, 4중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시장을 침투하겠다라는 의사를 좀 밝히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관련된 내용, 비슷한 내용이 최근에 노출이 좀 되었어요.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확정된 어떤 모멘텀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약간 이런 생각으로 좀 보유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시기적인 부분도 언제 어떻게 결과가 나올 것이다라는 정확한 시기적인 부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해내겠지만, 셀트리온이라면 해낼 수 있겠지만 사실 굉장히 이게 어려운 과정이라는 거예요. 국내에서 그 많은 기업들이 치료제 백신을 시도했는데 지금 이렇게 좋은 성과가 현재까지 단계만이라도 좋은 성과 낸 기업이 뭐 있습니까 지금? 그렇죠? 결국에 셀트리온이에요. 그래서 셀트리온이 지금 현재까지 과정도 굉장히 좋은 어떤 훌륭한 과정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건 절대적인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보시면 우리 프롤리아 바이오시밀러 제품 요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2024년 상반기에 품목허가 신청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더라도 기존의 다른 바이오시밀러 제품들도 이제 신규로 출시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우리 본격적으로 하반기부터 실적이 좀 반영이 될 것으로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이제 미국 유럽 시장에서 특정 제품들, 현재 판매되고 있는 특정 제품들은 시장 점유율은 커져가고 있지만 이제 경쟁 어떤 약품들, 제품들이 굉장히 지금 시장 침투가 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 매출이 좀 주춤할 수 있는 부분, 실적 영업이익이 이렇게 매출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반기부터는 이런 신규 제품들에 대한 어떤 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는 게 하반기부터 본격적이겠다라고 지금 시장에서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양한 내용들이 좀 노출이 되고 있지만 사실 주가는 굉장히 좀 재미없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럴수록 우리가 뒷걸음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다양한 좋은 정보들을 무료방에서 제가 늘 꾸준히 이렇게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의 흐름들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좀 해드린 겁니다. 시장이 주는 이렇게 눌림목을 공략을 해야 이런 대시세를 볼 수 있다. KG동부제철, 그렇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거는 이런 하락에 접근을 해서 이만큼이나 수익을 챙기고 있다. LG전자도 조정 나왔을 때 담아서 우리가 수익 챙기고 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그쵸? 이런 것들 원익QNC 이런 하락에 담았더니 50% 이상의 수익이 났다. 삼성엔지니어링 눌림목마다 매수를 했더니 20, 30% 수익이 또 올라오고 있다. 그쵸? 이런 것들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떤 분께서는 하루에 500만원씩 수익을 챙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원익QNC 이거는 뭐 이제 뒤늦게 들어가신 것 같고요. 뭐 유플러스, 삼성엔지니어링, 그쵸? 한화생명, 대한항공 이런 종목들 많이 올라가고 있고, 자, 일진머티리얼즈, KG동부제철, 금호석유, 하이브, 한미글로벌, MBT, 그쵸? 다 어때요? 하루에 190만원 수익. 근데 여러 가지 종목으로 일정한 비율로 삼성엔지니어링 이때 당시에 16,700원일 때가 18% 수익인데 지금 30% 가까이 되죠. 삼성엔지니어링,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도 좋은 종목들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KG동부제철 42% 수익 실현하신 분도 계시고, KPX생명과학 단기로 58만원 뭐 이렇게 51만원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도 계시고요. LG전자 말씀드렸죠? 하락에 담아라. 그랬더니 이렇게 또 큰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작년 말부터 단타 수익 리딩으로 만든 수익입니다 해서 삼성전자 50%, 현대차 30%, PI 첨단소재 66%, 카카오 14%, 기타 그 밖에 다른 종목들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다? 시장의 트렌디함, 그리고 저평가 종목들, 이런 종목들로 공략을 했을 때 이렇게 큰 수익을 우리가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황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상황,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굉장히 시장이 많이 빠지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먹거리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같은 상황을 인지하시고 시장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지금 아직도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빠르게 캐치를 해야 된다. 뭐 공매도가 무서워서 도망간다? 여태까지 공매도 없었습니까? 그러면? 지금 최근에 공매도 거래가 중지가 됐다가 재개가 되는 거지 과거에는 공매도가 없었냐고요. 공매도 있을 때는 매매 안 했어요, 여러분들. 뭐 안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우리는 항상 늘 공매도와 동행했어요. 공매도는요, 굉장히 큰 비중을 어떤 큰 리스크를 안고 뛰어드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공매도를 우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엄청 이제 이 숏으로 수익을 챙긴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담아드릴 거지만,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형제들 보유는 해야 돼요. 지금 여기서부터 뭐 손절을 한다? 이 의미 없어요. 지금은 이제 손절을 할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장기적으로는 갈놈이에요. 근데 손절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잡았던 이런 맥점들에서 손절을 일찍 단행을 했다면, 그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 단타칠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들어왔다가 이거 물려가지고 여기까지 막 쭉쭉쭉 끌고 내려왔다, 이런 분들은 이미 늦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유를 하시다가 추후에 시세가 올라오면 정리를 하는 게 지금으로선 더 효율적이다. 시장도 단기 한 번의 하락은 거의 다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반기는 본격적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셀트리온 형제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좀 힘내시고, 지금은 손절을 단행할 때가 아니고 조금 정신적으로 버텨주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무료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우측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그리고 바로 VIP방 오셔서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VIP방에 오셨습니다. 분명히 이분들은 좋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왜? 앞으로 돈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 무엇인지를 빠르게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눌려있는 상황인 만큼 그분들의 선택은 정말 훌륭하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좌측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또 VIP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하루에 5,000원도 안 되는 꼴에 이 리딩 비용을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